이천 년대 영국에서 진행된 수많은 캠페인 중에 유독 눈에 띄는 캠페인 하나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유명 인사들이 대거 참여했기 때문이죠. 당대 대표적인 스타였던 데이비드 베컴은 자신이 출연하는 프로그램과 인터뷰마다 이 캠페인을 홍보했다고 합니다. 해리포터의 작가로 유명한 조앤 롤링은 이 캠페인을 위해 거액의 돈을 기부하기도 했고요. 글로벌 기업인 구글 또한 사이트 로고에 구글 알파벳 글자에 캠페인의 취지를 드러내는 사진을 합성해 이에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열기가 계속해서 이어졌죠. 뿐만 아니라 당시 교황이었던 베네딕토 십육 세는 이 캠페인을 위해 특별 기도까지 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캠페인은 시작한 지 무려 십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멈추지 않고 있죠. 도대체 어떤 캠페인이었길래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참여와 관심을 오랫동안 이끌어냈던 것일까요? 그 시작은 멀지 않은 이웃나라인 포르투갈에서 벌어집니다. 이천칠 년 오월 삼 일 포르투갈 남부 쪽에 위치한 프라이아 드 루스라는 휴양지가 있었습니다. 한 영국인 가족이 이곳에 휴가를 보내러 왔는데요. 동갑내기 의사 부부였던 게리 맥캔과 케이드 맥캔, 그리고 그들의 세 아이들이었습니다. 리조트에 방을 잡고 여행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하루 종일 바닷가에서 뛰어놀다가 밤이 되자마자 아이들은 잠들었습니다. 부부는 이 아이들이 잠든 것을 확인하고 저녁 식사를 해결하기 위해 숙소를 빠져나옵니다. 리조트에서 가까운 백 미터 정도 거리에 있었던 한 레스토랑이었는데요. 거리가 숙소하고 얼마 멀지 않았기 때문에 식사 도중에 잠깐 들러서 아이들이 잘 자고 있는지 확인을 했었다고 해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 세 아이는 침대 위에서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안심하고 다시 식당으로 가서 여유롭게 식사를 이어갔는데요. 약 한 시간 후에 다시 리조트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숙소 앞에 도착한 부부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돼요. 아까 분명히 문을 잠그고 나갔는데 이 자물쇠가 처참하게 뜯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불안한 생각에 그들은 곧바로 아이들이 있는 침실로 달려갑니다. 여기서 그들은 믿을 수 없는 풍경에 새하얗게 질려버립니다. 침대에 누워서 자고 있어야 할 첫째 딸인 매들린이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
부부를 맞이했던 건 이 매들린의 동생, 쌍둥이 동생이 있었는데 숀과 아멜리 뿐이었습니다. 곧바로 경찰이 출동했고요. 자물쇠가 뜯겨져 있었던 것으로 봐서 아이들이 외부에서 침입한 괴한에 의해 유괴되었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전제로 수사가 시작됩니다. 영국 국적의 아이가 포르투갈의 휴양지, 그것도 숙소 내에서 실종이 된 사건이었습니다. 이 아이의 부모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었는데 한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을 틈타서 감쪽같이 자취를 감춘 거죠. 당시에 실종됐던 매들린은 겨우 네 살이었고요. 옅은 녹색 눈동자와 어깨에 닿는 금발머리를 가진 아주 어린 소녀였습니다. 포르투갈 현지 경찰은 매들린을 찾기 위한 수사를 벌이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를 대상으로 한 납치 범죄였기 때문에 소아성애 등의 성도착증 환자나 불법 입양단체의 소행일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을 해요. 그리고 목격자와 주변에 있는 씨씨티비를 통해서 용의자를 파악하려고 했죠. 그런데 불행히도 이 리조트 근처에 설치되어 있었던 씨씨티비가 전부 다 먹통이었습니다. 매들린의 행방은 당연히 추적하지 못했고요. 이 세 아이가 자고 있었던 현장에 누가 들어왔었는지조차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행히도 한 목격자의 증언이 있었어요. 삼십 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남성이 어두운 재킷을 입고 맥캔 가족의 방에서 나오는 걸 봤다는 겁니다. 이에 경찰은 이 범인이 리조트의 사정이나 구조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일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얼마 후에 이 세 명의 남성이 매들린 실종 사건의 용의선상에 오르는데요. 그들 모두 사건 현장 근처에 거주하는 동시에 이 리조트를 자주 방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사를 해보니 이 매들린이 사라졌던 날 이 세 명의 남성들에게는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범죄를 저질렀다는 확실한 증거도 발견된 게 없었습니다. 결국 무혐의로 밝혀지면서 이 사건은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금방 찾아낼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예상과는 다르게 수사가 계속해서 길어집니다. 사람들은 경찰을 비난하기 시작했죠. 뜬금없이 이 분노의 방향이 왜 경찰 쪽으로 쏠렸냐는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는데요. 사건이 발생한 직후에 경찰이 보였던 태도와 초동 대응의 부실함이 원인이었습니다.
골든타임 아시죠? 납치나 실종 사건이 벌어졌을 때 피해자를 무사히 구출해낼 수 있는 제한 시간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매들린 같은 어린아이가 실종된 사건에서의 이 골든타임은 대체로 스물네 시간을 넘겨서는 안 된다고 해요. 그런데 현지 경찰이 초기에 판단을 잘못해서 이 시간들이 낭비됐던 겁니다. 사건 당일 밤 열 시 십오 분에 아이가 실종됐다는 신고가 접수가 됐었어요. 그런데 경찰은 열한 시가 다 되도록 현장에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뒤늦게 출동해서 현장을 파악했지만 그들이 그때 내린 판단 역시 꽤나 안일했어요. 분명히 이 외부의 침입이 있었다는 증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납치 가능성은 제쳐둔 채 그저 잠에서 깬 아이가 혼자서 방을 나갔다가 길을 잃어버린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리조트 주변을 수색하다가 끝난 거예요. 뿐만 아니라 증거 수집을 위해서는 이 현장인 숙소를 봉쇄해야 했는데요. 경찰은 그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범인이 아이를 데리고 도주했을 경우를 고려해서 도주 경로를 파악하고 미리 차단을 하는 작업을 했어야 했는데 이런 것들 역시 하나도 시행되지 않았죠. 자동차로 한 시간 반만 가도 이웃나라와 국경선을 넘을 수 있는 유럽 지역의 특성상 타국으로 도주를 했을 가능성을 예측하고 공조수사를 요청했을 법도 한데 그들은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고요. 결국 골든타임인 스물네 시간을 별 소득 없이 놓쳐버린 거예요. 우려했던 것처럼 골든타임을 놓친 후에 수사 진행은 급격하게 더뎌졌습니다. 사건 발생 후에 오 개월이 될 때까지 아이의 행적이나 범인의 정체를 파악할 만한 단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죠. 그러던 중에 이 수사당국이 유력한 용의자를 찾았다는 공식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그들이 지목한 용의자의 정체가 충격적이었습니다. 경찰이 지목한 용의자는 다름 아닌 실종된 매들린의 부모인 맥캔 부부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맥캔 부부의 자작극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이유가 있었어요. 이 부부가 휴양지에서 빌린 차량의 내부를 수색을 해봤는데 이 시트에서 소량의 혈흔이 발견된 겁니다. 그리고 그 디엔에이를 검사해보니 매들린의 디엔에이와 일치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시신 탐지견을 데리고 수색을 해보니 아이가 가지고 놀던 인형과 숙소 방 안의 냄새에 이 탐지견이 반응을 했다고 해요.
경찰은 맥캔 부부가 딸을 죽인 뒤 시신을 유기하고 허위 신고를 했다, 이렇게 짐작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가설이 사실이라면 시신을 어디에 유기했냐? 이런 질문에는 돌을 가득 넣은 가방에 넣고 바다에 버렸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실제로 평소에 케이트가 아이들에게 화를 자주 냈고 이성을 잃은 듯한 모습을 자주 보였다는 지인의 진술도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이에 대한 의혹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주장들이 이어집니다. 맥캔 부부가 경찰의 만행을 폭로한 건데요. 케이트에게 자백을 강요하기도 했고요. 동시에 만약에 사건을 조용히 마무리할 수 있게 해준다면 과실치사 혐의를 적용해서 이 년형을 내려주겠다면서 회유까지 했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경찰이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한 거죠. 더군다나 한 저명한 법의학 전문가에 의해 차량 안에서 발견된 혈흔은 체액이었고요. 디엔에이 역시 매들린이 아닌 쌍둥이 동생들 중 한 명의 것일 수 있다는 의견을 내놓게 됩니다. 이에 대한 논란이 이렇게 사라지게 돼요. 그렇게 매들린을 유괴한 범인의 정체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나도록 밝혀지지 않습니다. 결국 사건 발생 일 년 후인 이천팔 년 칠월 포르투갈 법무장관에 의해 수사가 종결됐고요. 이 사건은 미제로 남게 됩니다. 사건이 종결된 후에도 매들린과 관련된 목격담과 해프닝은 끊이지 않고 발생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는 네덜란드에서 들려왔던 목격담인데요. 한 식료품 가게를 운영하던 주인이 매들린으로 보이는 아이를 봤다면서 제보를 했던 거예요. 당일에 녹화된 씨씨티비 영상을 돌려봤더니 정말로 매들린 또래로 보이는 한 여자아이가 백인 남녀의 손을 잡고 가게로 들어오는 장면이 포착됩니다. 이 가게 주인의 말에 따르면 아이를 데려온 남녀는 포르투갈어를 쓰고 있었다고 해요. 놀라운 건 그 아이가 자신의 부모는 함께 온 사람들이 아니라고 말했다는 점이죠. 누가 봐도 의심할 만한 상황이죠. 그런데 어떤 이유 때문인지 공식적인 수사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미 종결이 된 사건이기도 했고 이 소녀가 매들린이라는 확실한 증거도 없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리 목격담에 지나지 않는다고 해도 제보가 들어온 이상 조사는 해봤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사건이 워낙에 유명했기 때문에 실제 목격담이 아닌 꺼림칙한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이천십 년 구월에 한 사이트에 올라온 게시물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언론에 공개된 매들린의 사진과 함께 이 아이가 어디 있을 것 같아? 라는 글을 게시한 거죠. 한 네티즌이 이 게시물에 대한 답변으로 우리 집 지하실에 있다 라면서 매들린으로 추정되는 여자아이의 사진을 첨부한 겁니다. 사진 속 아이의 외모가 매들린과 거의 일치했고요. 실제로 어딘가 감금되어 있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때문에 큰 파문을 일으키기도 했죠. 하지만 이는 연출된 것이었고 단순한 해프닝에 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누구보다도 간절하게 매들린을 찾고 있는데 사람으로서 이런 장난은 하지 말아야겠죠. 자리를 비운 틈에 아이를 잃어버린 맥캔 부부는 어떻게 지내고 있었을까요? 일 년간의 수사에도 딸아이를 찾지 못한 매들린의 부모는 본국인 영국으로 귀국을 합니다. 그들은 자식을 찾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부부에게 약 이백육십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약 사십일억 원의 후원금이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들은 이 돈으로 매들린을 찾기 위한 온라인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제보를 받기 시작해요. 정부를 대상으로 재수사를 요구하는 탄원서를 제출하기도 했죠. 이렇게 맥캔 부부의 행보를 지켜보던 수많은 국민들이 이에 동참하기 시작했고 여론 또한 여기에 힘을 보탭니다. 이 노력이 삼 년 동안이나 이어져요. 결국 이천십일 년에 당시 영국 총리였던 데이비드 캐머런이 경찰청을 대상으로 매들린 사건의 재수사 여부를 검토하라 이런 지시를 내립니다. 다행히 영국 경찰 역시 공식적인 수사 재개 의사를 밝힙니다. 곧 관할서가 정해졌고요. 스물여덟 명의 인원을 중심으로 특별수사팀이 꾸려집니다. 이들은 당시에 사건 현장 인근에 거주했었던 아동 성범죄자 육백오십 명을 전수조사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육십 명을 용의선상에 올립니다. 그런데 이들 중에도 매들린을 납치했다는 확실한 혐의를 가진 사람은 없었습니다. 같은 해 시월 십사일 비비씨 소재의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인 크라임워치에서도 이 매들린 사건을 집중 조명을 해요. 당시의 사건을 자세하게 서술을 하면서 목격자의 진술에 따라서 제작한 범인의 몽타주를 공개했죠. 덕분에 방송 이후에 하루에 천 건이 넘는 목격담과 제보가 쏟아집니다. 장기 실종 사건으로는 이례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대단한 관심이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매들린의 행적과 생존 여부는 끝끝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영국 정부는 이천십칠 년부로 담당 수사팀의 인력을 네 명으로 대폭 축소하고 육 개월마다 조직 운영의 연장 여부를 점검받도록 했죠. 최근에 이 사건에 대한 이목이 다시 한번 집중됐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유월 삼일에 수사 당국에서 매들린 사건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또 한 명의 용의자를 지목한 것이었습니다. 그 정체는 독일 교도소에 수감돼 있었던 사십삼 세의 크리스티안 브리크너였습니다. 과거에 성폭행과 마약 밀매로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었고요. 현재는 청소년 성범죄 혐의로 복역 중인 남성이었죠. 사건 당시 삼십 세였던 독일 국적의 크리스티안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포르투갈 알가르브 지방에 거주하면서 인근 지역을 자주 돌아다녔다고 하는데요. 공교롭게도 사건 발생 시기에 그가 머물던 곳이 맥캔 가족이 휴가차 방문했던 그 프라이아 드루스 지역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런던 경시청에 들어온 목격자의 제보에 의해 당시 매들린이 머물던 숙소 근처에서 크리스티안의 차량이 주차되어 있었다는 사실까지 밝혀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사건 발생 다음 날인 오월 사일에 소유 중이던 두 대의 차량 중에 한 대의 명의를 다른 사람으로 바꿨다는 것까지 확인이 돼요. 굉장히 이상하죠. 또한 그는 당시에 수상한 남성을 목격했다는 제보자의 진술과 일치하는 짧은 금발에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날씬한 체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모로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현재 경찰은 그가 머물렀을 것으로 추정되는 주택의 내부 모습을 공개하는 등 범행에 대한 실마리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넷플릭스를 통해 매들린 맥캔 실종 사건을 다룬 다큐멘터리가 방영이 됐습니다. 하지만 맥캔 부부는 이 방송에 대해 상당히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는데요. 이유는 이 다큐멘터리에 등장하는 포르투갈 출신의 전직 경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수사 초기부터 맥캔 부부가 범인이라고 의심했었던 그 주장을 내세웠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매들린의 존재를 망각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프로그램 제작과 배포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다고 하네요. 만일 살아있다면 열여덟 살을 훌쩍 넘겼을 매들린 맥캔. 그녀는 지금 이 시간까지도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크리스마스, 맥캔 부부는 딸을 찾기 위해 제작한 홈페이지에 다음과 같은 글을 게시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아이를 찾고 있다. 딸을 안고 머리에 입을 맞추던 그 시절이 너무나 그립다.
독일에서 실종됐었던 열다섯 살의 소년이 이 년 만에 무사히 돌아왔던 것처럼 자신의 딸 역시 곧 돌아올 것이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겠다는 말까지 덧붙였죠. 현재까지 이 부부는 실종 아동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을 환기하는 여러 활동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보여준 행보에 대한 대가로 정말 큰 기적이 일어나기만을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